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주아보TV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금 나스닥 지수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고 그 대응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100 지수이고요. 자, 얘를 한번 키워서 보실게요. 자, 최근에 지금 변동성이 짧고 굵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드렸죠. 케이스 1과 케이스 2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세워드렸는데요. 지금 자, 오늘 시점에서 오늘 지금 선물 지수가 마이너스 0.6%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장 시작 2분 전이네요. 9월 초에 찍었던 직전 저점, 단기적인 직전 저점, 자, 그 위치에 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시나리오 한번 짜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던 1번 시나리오 케이스 1이 되려고 하면 지금 현재 위치에서요, 그냥 전 저점을 깨지 말아야 됩니다. 옆으로 기어가다가 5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내려오다가 5일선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때, 그리고 21선이 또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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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 턴할 때, 이때가 케이스 1에서의 투자 맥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요, 여기서 이 직전 저점을 뚫고 내려오는 케이스를 말씀드렸어요. 이때는 케이스 2로 내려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쭉 연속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좀 커 보여요. 지수가 12,000포인트가 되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직전 저점 라인 12,000포인트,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 기준으로 12,000포인트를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라면, 그렇다면은 얘는 여지없이 직전 저점 라인, 큰 틀에서 직전 저점 라인이 11,100포인트 정도, 11,100포인트 이 위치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자, 5일선도 이렇게 따라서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까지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좀 피곤하지만 케이스 2로 내려가게 되겠죠. 21선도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되고요. 5일선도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극도의 심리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CPI 지수가 좋게 나올 거라는 기대가 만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반등을 보여줬고, 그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면서 하루 만에 이렇게 크게 급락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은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어요. 그럼 그때 금리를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자, 75bp, 자, 0.75%를 인상을 할 거라는, 예, 그게 거의 뭐 다들 인정하는 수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또 100bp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심리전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와 실망 그리고 걱정, 이게 아주 시장의 투자 심리를 마구마구 흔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자, 2번 케이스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누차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무조건 무조건 이 SQQQ로 헤지를 해놓으세요. SQQQ로 메인으로 트레이딩 하지 않더라도 나는 주식을 장기 투자로 가져가는 장기 투자자이더라도 지금 이렇게 시장이 정말 널뛰기를 하는 장세에서는 불안한 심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장기 주식이라도 좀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투자자 입장에면. 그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SQQQ를 헤지 차원에서 일정 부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전체 포트폴리오의 비중에서 10%라도 혹은 더 작게 5%라도 단발 얼마라도 SQQQ로 헤지를 해놓은 그 전략이 지금은 굉장히 합리적인 그런 대응 전략입니다. 그래서 헤지는 분명히 가져가시고요. 지금 내려오다가 5일선이 다시 상승 턴할 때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저도 여전히 헤지 물량은 가지고 있는 중이고요. 5일선이 아직 돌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헤지 물량을 없앨 이유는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가 매수는 시그널이 나올 때 그때 매수해야 됩니다. 미리 지레 짐작하고 지금이 저점일 거야 라고 예상하고 들어갔다가 그게 아니라 틀려버리면 대량 난감하겠죠. 그래서요, 조금 정말 쥐꼬리만큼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기다렸다가 확실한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배팅하는 게 아주 합리적이고요. 지레짐작으로 미리 저가 매수한다고 어설프게 그냥 아무런 기준도 없이 매수를 해놨는데 그리고 연속적으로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정말 무한정으로 많다 라고 하면은 상관없습니다만 다들 가지고 있는 자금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살지 그것도 불확실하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케이스 1번과 케이스 2번을 그 시나리오대로 갈 수 있는 현재의 위치인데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아직 불확실하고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그냥 섣불리 매수에 들어가지 마시고 신호가 나올 때 매수에 들어가시고요. 그 신호는 정확하게는 21선이 이렇게 턴하는 시그널, 밑에 내려갔을 때도 21선이 다시 돌아서는 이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매수는 천천히 하시고요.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바로 헤지입니다. 그래서 내 주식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고요.
그런 다음에 만에 하나 여기서 반등을 준다고 할게요. 짧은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반등을 준다. 그러면은 물량을 조금 줄여놓는 것도 괜찮아요. 예, 부담을 줄이는 거죠. 그걸 버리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줄여놨다가 다시 재상승하는 시그널이 나올 때 나는 다시 그것을 내 포트폴리오에 물량을 채워넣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지금 벌써 장이 시작됐네요. 잠깐만 살펴보실게요. QQQ를 보고 계신데요. 지금 마이너스 0.7% 하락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시면 여기 직전 저점을 아직 깨지 않고 있죠. 그래서 얘는 잠깐 지켜봅니다. 자, 여기 선을 하나 딱 그어 놓고요. 가만 좀 보는 거예요. 오늘 지금 10시 반이니까요. 한 12시까지는 지켜보고, 자, 얘가 지금 장 초반에 살짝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봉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 좀 다행스럽긴 하죠. 자, 요렇게 흘러가다가 5일선을 다시 턴시키면 아주 다행스럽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주거니 받거니 짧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5일선이 이렇게 다시 상승 턴하는 시점이 나타나면 그때 다시 매수로 들어가도 짧게 그리고 작게 크지 않은 비중에서 매수로 들어가도 되고요. 혹은 SQQQ를 많이 가지고 계시다면 좀 줄이는 것도 SQ 이익 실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 5일선이 돌아설 때. 아시겠죠? 근데 아직 5일선 돌기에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이 저점 12,000포인트, 즉 QQQ 같은 경우에는 294달러, 그러니까 292달러 정도 되네요. 이 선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지금 다음 주 초반까지 흘러간다면 그 뒤에 5일선이 돌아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때 좀 유심히 살펴볼 것이고요. 만에 하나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시장을 봤는데 밑으로 이렇게 쭉 떨어져 버렸다. 그렇다면 직전 저점 라인까지. 자, 이 간격이 제가 아까 계산해 보니까 약 마이너스 8% 정도 돼요. 8에서 10% 정도 이 이격이 있어요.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또 8에서 10% 조정을 받아버리면은 조금 타격이 좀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SQQQ 헤지를 놓지 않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 이제 양봉과 음봉을 계속 교차하면서 지금 혼란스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시장은 불안함과 기대가 같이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예단해서 미리 예측해서 미리 들어가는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신호에 반응해야 되고요. 철저하게 대응 전략대로 계획대로 매매를 하셔야지만 실수가 없습니다. 조금 더 싸게 산다고 조금 더 비싸게 산다고 의미 없습니다. 지금은 큰 틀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잘 보시고 대응을 해야지만 내 계좌에 근본적으로 수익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점 명심하시고요. 적절히 잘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힘든 장이지만 기운 내시고, 예, 잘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잘 대응하시면 연말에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